여기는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소상공인 사관학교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 사관학교 만들어진 동기.
박근혜 대통령 취임하시면서 그 창조 경제 관련돼서 외국 사례 같은 경우에는 취업도 중요하지만은 그 창업 같은 경우를 갖다 이제 많이 그 강조를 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 저희들도 이제 앞으로 그 향후 이런 그 취업에 대한 어떤 개념보다는 그 창업 쪽으로 이렇게 옮겨지는 그런 경향이 이제 두드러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그 젊은 그 청년들이 또 이쪽에 오셔서 체계적으로 이렇게 그 교육을 받고 또 창업을 하신다면은 그만큼 리스크도 줄고 GDP에 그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아주 이 저희들 그 사관학교를 이렇게 오신 분들은 바람직한 그런 현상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럼 사관학교가 만들어진 지가 얼마나 됐나요?
저희들이 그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우리 그 이일규 이사장님 오시면서 2015년도 초부터 저희들 그 다른데 그 벤치마킹을 통해 가지고 저희들이 그 소상공인 사관학교가 서울, 부산, 광주, 대구, 대전 이렇게 해서 예, 5군데를 그때 2015년 초에 이렇게 그 설립을 하면서 이렇게 제가 그 사관학교를 맡게 됐죠.
예. 아, 전국적으로요?
그래서 예,
아, 그렇군요. 그럼 사관학교가 지금 작년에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혹시 이제 수료하시고 이제 창업을 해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사장님들 계신가요?
그렇죠. 저희들이 이제 그 초창기에는 저희들이 지금 4기를 모집하고 있는데 1기, 2기 때는 30명씩 모집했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3기, 4기는 45명씩 모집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그 점포 체험을 한 인원이 지금 평균 그 20명씩 그 1기 때는 40명, 그다음 3기 때는 지금 하고 있고, 그래서 그 1기, 2기를 통틀어서 봤을 때 우리가 40명 기준으로 했을 때 한 60%에서 70% 정도가 실질적으로 그 나가셔서 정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창업을 하셔서 지금 성공적으로 지금 하고 계시는 그런 롤모델들이 많이 있으시고, 또 그 대학에 대한 어떤 그런 그 로망으로 해서 들어갔는데 대학에서 가르치는 그런 배움에 대한 그런 것보다 이제 창업에 대한 그런 꿈을 품고서 그 나오신 우리 그 전진영 사관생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23세에도 불구하고 3D 그 피규어 관련돼 가지고 접목을 해서 카페를 해서 지금 한 800에서 900만 원의 월 소득을 지금 올리고 있어서 아주 그 바람직한 그런.
네. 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자격은 어떤 것을 갖춰야 되나요?
이게 저희들 그 소상공인 사관학교에 들어오실 수 있는 그 신청 입교 자격은 일단 그 대한민국 그 국민 20세 이상이라면은 누구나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그 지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지원에 대한 이제 절차 같은 경우에는 입교 신청서를 통해 가지고 신사업 아이디어에 관한 한 500여 가지를 갖다 접목을 해서 그분이 하시고자 하는 아이템을 반드시 선정을 하시고 그 신사업 아이템에 합격을 하신 분에 한해서 서면 심사와 면접 평가를 통해 가지고 저희들이 45명을 갖다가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 아, 45분요.
예,
요즘에는 이제 국제 결혼도 많이 하는데 우리 이제 대한민국 국민이라 하면은 이제 국적을 취득한 외국인도 가능한가요?
예, 가능합니다.
예.
지난번에도 오셔서 저희들 그 신용 등급이라든지 저희들이 이제 그 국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가능합니다.
예.
다만 이제 염려되는 건 그분들이 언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약간 그 이렇게 그 아주 그 전문가들이 오셔서 교수님들이 오셔서 그 교육을 시키는데 그런 부분들이 따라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그 생각을 갖는데, 그건 제가 우기고 창업에 대한 의지와 열정 그리고 분명한 아이템이 있다면은 아마 그 성공 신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토대를 이 사관학교에서 마련할 수 있다는 그런 큰 장점을 한번 활용해서 지원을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예. 저도 며칠 전에 정부 3.0 국민체험마당 삼성 코엑스에서 열리고 있기 때문에 잠깐 다녀왔는데요. 외국인들이 참 많이 왔더군요. 그리고 이제 그 삼성 코엑스에 있는 식당들을 이렇게 한번 둘러봤는데 그 외국인들이 직접 와서 경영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언어에 어려운 점이 있지만은 창업의 의지만 있다면은 그런 것도 가능치 않겠나 생각이 드는데, 지금 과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 방송을 듣는 다문화 가정, 외국에서 오신 분들, 이분들이 참 희망을 좀 가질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신용등급에 대해서도 서류상에 갖춰야 될 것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다른 방법이라도 있으면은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들 입교를 하시게 되면 일단 150시간 약 한 달 동안의 이론 교육을 통해서 사업에 대한 아이템, 사업 계획서를 발표하신 그런 분들에 한해서 저희들이 점포 체험 기회가 주어지는데요. 일단 점포 체험 그 기회가 주어지고 점포 체험을 16주를 무사히 성실하게 마치신 분들에 한해서는 우리 정부에서 공단에서 직접 대출 3%, 2년 거치 3년 균등 분할 상환으로 해가지고 직접 대출을 해드리는데, 그 조건으로는 특별한 그런 그 조건이 이렇게 명시가 그 저희들이 돼 있는 것보다 일단 그 대출의 자격 조건은 저희들이 6등급으로 그 마지노선을 적고, 또 6등급이 좀 못 미친다고 하더라도 직접적으로 그 창업을 하셔서 저희들이 실사를 통해서 대출 조건이 주어지기 때문에 일반 시중은행에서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창업에 많은 그런 자금 지원을 갖다가 해드릴 수 있는 그런 게 좋은 그런 예, 기회가
예. 하여튼 국가의 우리 국민들을 위한 그런 의지가 참 보이는 대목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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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이제 말씀을 들어보면서 한 가지 이렇게 또 생각이 나는 것이 혹시나 창업에 대한 부분이 이제 경제적 부분도 있겠지만은 자기 아이디어가 이런 창업에 도움이 될 만할까 하는 생각도 창업자들은 좀 갖게 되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럼 창업의 아이디어를 좀 상담받으려면은
저희들 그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는 그 다양한 정책, 그 정책 사업, 정부 사업을 갖다가 그 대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폐업하신 분들부터 시작해서 뭐 재창업 또 여러 가지 그런 사업을 하시기 때문에 각 사업마다 파트가 달려 있고 저희들 이제 그 창업은 저희들 신규 창업 또한 마찬가지지만 사업자가 없으신 분들이 저희들 사관학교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업자가 있다고 하시더라도 입교 전까지 그 폐업 증명원을 제출하시게 되면은 예, 입교를 갖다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예, 말씀 감사합니다. 먼저 마지막으로 과장님 말씀 들으면서 우리 창업하려고 하는 분들이 강의실을 좀 한번 이렇게 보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혹시 좀 시간 좀 내서 안내해 주시면 <laughs> 좋겠습니다.
아, 그러시죠. <laughs> 예, 가시죠.
예.
이쪽으로.
네네.
예.
예.
예, 지금 이제 오시는 데가 저희들 그 사관학교를 입교를 하시게 돼서 합교하시면은 이쪽에서 약 한 달 동안 150시간을 같이 그 교육을 받는 그런 교육 장소가 되겠습니다.
폐업의 위기라든지 아니면 창업을 하려고 하는 분들 한번 희망의 메시지.
지금 여러 가지로 뭐 아시다시피 많이 힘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들 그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꿈을 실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에 어렵고 힘들고 지금 지치신 분들, 어떤 폐업의 위기에 계신 분들도 교육을 통해서 새롭게 거듭나시고 또 창업에 대한 새로운 어떤 그 경험과 그 희망에 대해서 도전하시려고 하시는 그런 창업의 아이템을 갖고 계시면 언제든지 저희들 사관학교, 저희들 공단에 문의를 하시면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